함께 행복해요. 버스커 안소니 킴입니다. 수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 3분 토크는 나와 친해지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느끼지 못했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것저것 하나씩 고장나는 곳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저도요, 고혈압 약도 먹고 있고 고지혈증 약도 먹고 있는데요. 저 정도면 양호한 편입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당뇨, 그리고 혈액순환제, 전립선, 그리고 무릎 고장 등등 몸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하는 병 중에 가장 큰 병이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대부분 나로 인해서 만들어지기보다 남에게 맞춰 살다가 생기는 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남들은 나보다 다 낫다고 생각하고 나만 못하다고 생각해서 힘들었던 시절들에 생기는 일들 말입니다. 이런 것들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그들에게 만족감을 주어야 된다는 무게감, 그리고 그들보다 도드라지기 위해서는 내 몸이 부서지더라도 그들을 우선시 해야 했던 그런 마음들, 무리 중에서 느끼는 소외감, 그리고 열등감을 만회하기 위해서 부리는 허세, 그 뒤에 찾아오는 허탈감들 말입니다. 내가 그들을 봐왔던 그들의 모습들은 그들의 하이라이트만 봐왔는데, 그들의 엑기스만 봐왔는데 그것이 그들의 삶의 전부인 것처럼 착각해서 마냥 그들을 부러워하며 상대적 열등감으로 나를 혹사시켰던 시절들 말입니다.
이제는 지금은 그냥 남 말고 나와 친해지려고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과거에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일이었다면 지금은 나에게 나를 잘 보이기 위한 일로 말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그들에게 도드라지게 보이는 일이 아니라 내 스스로에게 도드라졌다라고 하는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일들로 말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허세가 아닌 내실이 가득 찬, 거짓이 아닌 솔직한 있는 그대로의 내용물을 가득 채워서 내가 나를 칭찬하고 격려해주며 선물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나 말입니다. 지금은 나와 친해지려 합니다. 오늘 3분 토크는 나와 친해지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 보았습니다.